안녕하세요, 밤유입니다. 일단 먼저 제가 그동안 유튜브 업로드를 하지 못했다는 점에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발주를 했었는데 어, 발주를 하고 영상을 찍다가 이제 예전 도안이랑 새로운 도안을 다 한꺼번에 발주를 시켰다 보니까 양이 너무 많아져서 말도 하는 것도 힘들고 또 어떻게 설명을 드리고 편집을 하고 해야 될지 몰라서 영상을 찍었는데 중간에 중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튜브 같은 경우는 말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다 보니까 굉장히 어, 말하는 것부터 이제 찍고 편집하고 이런 것까지가 정말 번거롭고 시간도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동안은 이제 업로드를 어, 좀 뜸하게 많이 하지 못했지만 이제부터는 정말 열심히 자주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과의 말씀과 함께 제가 랜봉 두 개, 제, 두 세트, 재고 두 세트 있는 랜봉을 들고 왔어요. 그러면 소개를 시켜드리기 전에 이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먼저 이 랜봉은 어, 판스랑 도무송 제외 무중복 랜봉이에요. 판스랑 도무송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장씩만 갖고 있다 보면 어, 쓰고 싶은데 쓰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좀 마음이 아파가지고 일, 일부러 두 장씩 넣어드렸고요. 나머지는 어, 지금 제가 판매를 하고 있는 물품 모두를 넣어드렸다고 해도 네, 무방할 정도로 그렇게 다 한 장씩 무중복으로 넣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랜봉은 배송비 미포함 삼천 원으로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 입금은 이 일 이내로만 받고 있고 우편 오백 원, 준등기 천 원, 등기 이천오백 원, 택배는 사천 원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두 개 다 구성은 똑같으니까 한 가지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기 전에 어, 장수로 따지면 제 지금 여기 보이는 어, 물품의 장수는 총 오십구 장이에요. 근데 오십구 장 하면 뭔가 좀 되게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이거 예림님 출처 미니 슬로건 한 장 넣어드릴 겁니다. 그래서 총 육십 장이고요. 그러면 제 물품 소개시켜드릴게요. 네, 첫 번째로 제 쿠폰 한 장이 들어가고요. 여기에 이제 구매하신 구매처랑 여기 불가능 표시해서 갈 겁니다. 이렇게 한 장이 들어가고요. 다음은 스티커류예요. 먼저 셀카역 민혁 모두 두 장씩 들어갑니다. 셀카역 민혁 한컷 판스, 그 다음에 스마일운 한컷 판스, 아이스추 한컷 판스, 레드로즈 도무송, 그다음에 스마일링 플라워 도무송, 화이트 드림 도무송, 또잉운 도무송, 이거는 포토그래퍼 푸니 한컷 판스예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다음은 포토카드류예요. 먼저 어, 오렌지 로즈 혁, 폴라로이드, 이건 다 한 장씩 들어갑니다. 마이피플 은광 포카, 에티엔드 창서 포카, 그 다음에 이거는 틈 포카예요. 단면이고, 다음은 투 멜로디 창섭 포카, 널 좋아해 민혁 포카 단면이고, 이거는 홀로그램 포카입니다. Happy and Beautiful Day 포카인데 줄여서 에이치비 포카라고 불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틈 세트에 있던 창섭 책갈피 하나가 들어가요. 네, 다음은 인생 N컷인데요. 먼저 은광 두 컷, 이거 광섭 식훈 두 컷이에요. 한 장씩 들어가고, 은광, 창섭, 현식, 이룬 이렇게 들어가고요. 다음은 위스키섭, 창섭 세 컷이 들어갑니다. 네, 다음은 어, 고고신기 예지합사 창섭 폴라로이드이고요. 한 장씩 들어가요. 이렇게 말을 이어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애교 네 컷, 이것도 스티커류라서 두 장이 들어갑니다. 다음은 떡메가 두 종류가 들어가는데 열 장씩 넣어드렸어요. 일단 이거는 With Flower 민혁 떡메이고요. 이거는 윈터 스노우 떡, 어, 성재 떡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재발주도 안 했고 마지막 남은 두 장 가지고 온 건데 어, 블루 버블 성재 폴라로이드 한 장이 들어가요. 이거 같은 경우는 도안 진짜 굉장히 이쁜데 생각보다 많이 어, 찾지 않, 않아주셔서 재발주는 아마 안 할 것 같고, 만약에 요청이 들어오면 그때 한번 생각을 해보는 방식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드림스타 큐식, 이것도 재발주 안 한 아이예요. 이것도 어, 좀 뜸해서 재발주 요청이 들어오면 그때 생각을 해보는 방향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총 두 장 들어갑니다. 네, 일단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보았고요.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오픈 채팅방 링크로 들어와 주시고, 어, 랜봉이나 랜박 제작 문의는 언제든 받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어, 말씀해주시면 제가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새로운 도안을 발주를 시켰어요. 재발주도 했고, 어, 그 발, 발주품이 오면 꼭 이번에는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